아.
발산할란가 모르겠네요.
아니, 이거는 도대체 착륙장을 직접 짠 거예요?
아니요.
그러면?
안좌분이 이거를 만들어 썼는데
예. 예.
거기서 만들어 달라 해서 갖고 왔죠, 사서.
그러면 총 이게 하는데 얼마 정도 들었어요?
삼백만 원 정도.
삼백만 원 정도?
네. 근데 상당히 생각을 잘해서 만들었어요.
이거는 뭐예요?
배터리를 시켜주는 거예요.
아,
여과기 쓰고 나면
예.
상당히 잘 만들었어요.
아, 이게 전원이 이렇게 들어오는군요.
네.
발전기는?
그러니까 발전기를 싣게 되면 이 함이 좀 더 뒤로 오고 거기에 실려서 이 구멍이 이제 발전기가 들어가는 구멍이죠.
아, 그냥 발전기는 없는 거고요.
네.
음. 이게 지금 깨끗한 물. 이거는 약재.
약재. 약재도 지금 배터리 때문에 스위치 꺼놨는데 순환이 계속돼요.
음, 계속 그 약 그 뭉치지 않게.
또 중간에 여과 필터 있고 규산 같은 거 쓰면 옮겨버리고
아, 슬라이딩으로 뒤로. 근데 좀 착륙하기에 조금 좁은 느낌이 드는데?
여기에 내려서 손으로 옮겨도 했죠.
<laughs> 그럼 이거 지금 뿌릴 게 면적이 얼만큼이에요?
여가 뿌리는 면적이 사천 평이에요.
사천 평? 이거?
네.
한 번, 두 자리 한 번에 가요?
네.
지금 이게 약 한 건 뭐예요?
통제랑 뿌리 활석돼요.
혹시 이건 친환경?
네. 하고 균계.
그럼 물을 얼마 넣어요?
물은 면적 대비 양양에서 우리가 이십 리터로 사천 평 뿌린다, 사천 평에 삼천오백 평 뿌린다 계산해서 약을 타죠.
네.
처음에 탈 때 방제 양이 맞춰서 눈이 얼룩덜룩하죠.
네. 네. 아,
그래서 자, 뿌려보면 여기다가 마지기에 반포요.
몇 포 나눴어요? 이삭보름을?
삼십 다시.
어, 마지기당 반포?
네. 여기다 열 포 넣었죠.
어, 근데도 색깔이 좀 좋은 데는 좀 좋아 보이고 아닌 건 좀 아니네.
네, 얼룩덜룩해요.
참, 마음이 아프겠네.
네. 그래서 지금 급하게 액비로 한번 해보려고 영양제로.
예. 지금 그러면 이게 올해 처음 빌려서 하는 논이라서 땅을 잘 모르는 상태였겠네.
네. 그러죠. 그런데다가 원체 비가 많이 와서 이게 생리장인지 뭐 비가 많이 와서 비료 유실인지 확인이 안 되니까 또 내일부터 비가 잡혔기 때문에 비료도 다시 못하고, 그래서 엑스텐에어로 효과가 빠르니까 빠른 시간에 흡수돼서 효과를 보려고 이걸 지금 살포를 하려고 하고 있죠.
아, 음, 음, 아, 네. 여기에서 한번 살포하고 난 다음에 사진을 한번 좀 보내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사천 평이니까 세 개 넣어야죠.
사천 평이니까 세 개.
세 개.
엉기는 건 없어요?
네, 엉기는 건 없어요. 이것 좀 많이 써봤는데 이게 엉기는 거 없고 제일 좋더라고요.
음.
이게 엉기면은 이것도 스트레스라.
그쵸. 다 막히고.
예.
물을 좀 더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약을 더 넣어야죠.
아, 저 약을?
예, 약을 더 넣어야죠.
저 약은 이미 그 희석을 몇 배로 해놓은 거예요? 그러면?
이게 천 배 해놨어요. 천 배. 예. 천 배보다 좀 더, 이제 천 배를 권장했는데 저희는 한 팔백 정도 쓰고 있어요. 쓰고 있긴 해요.
그러니까 천 배 희석하는 방식으로 면적 계산을 한 거죠?
그러죠.
음. 삼십 리터? 아, 교반기.